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는 가격대가 드디어 중고차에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감가되어 있는 차량, 어, 인기 차종입니다. 제네시스의 어, G 팔십 차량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풀타임 사륜 구동이 들어가 있는 키로수 구만 킬로 주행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각자죠. 어, 이십일 각자의 모델의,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시세가 여러분들이 중고차로 했을 때, 어, 뭐라고 할까요? 음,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신차들은 한 일 년, 이 년 정도 텀을 두고서, 어, 최초의 가격에서 최초의 일 년은 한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 년 정도에서 삼 년 정도 차가 지나갔을 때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감가가 되는데, 딱 요 구간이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고, 그리고 차를 샀을 때 아, 뭔가 그래도 돈을 번 건 아닌데 벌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자리만 공개해드리면 삼천만 원대입니다. <laughs> 자, 삼천만 원대 제네시스 G 팔십 신형 알지 쓰리를 이제 저랑 같이 함께 보게 될 텐데요. 자, 보다시피 이제 매트릭스 그릴부터 시작해서 G 매트릭스 그릴과 두 줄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데일라이트 쿼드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고, 색상은 지금, 어, 어두운 데서 보시면 그냥 블랙 색상으로 보이게 되는데, 밝은 데서 살짝 빛을 보시게 되면 약간 블루 펄이 나는, 어, 태즈먼 블루라고 합니다. 태즈먼 블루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삼 점 오 터보입니다. 어, 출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그리고, 어, 가장 제네시스에서 인기가 있다고 하는 와이 디씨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접시 모양이죠. 접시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어, 멀티휠이 들어가 있는데, 어, 얘는 사륜구동이니까 앞뒤 타이어 잔여량 다 확인해야 돼요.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넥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휠의 인치는 십구 인치 휠, 가장 적당한, 가장, 어, 최상적인, 예를 들어서, 어, 휠 인치가 너무 높으면은 승차감이 좀 떨어지고요. 휠 인치가, 어, 너무 작으면 이제 접지력이나, 어, 이제 물렁물렁한 것들은 좀 좋아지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속도나 가속에서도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자, 뒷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도 똑같이 약 앞뒤 타이어 절반 이상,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이쪽으로 쭉 봤을 때 일단은 제네시스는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 관리, 내외관 관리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제네시스의 신차 warranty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제 있으면 현대 블루핸즈 제네시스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셔서, 어, 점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무상수리는 기본적인 부분들만 품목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에서도 자동차 관리법상 한 달 이천 킬로미터지만 이건 사실상 비품과 재생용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 추천해드리진 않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정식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어, 위쪽을 보게 되면은 이제, 어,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서는 이제 수납 공간과 이쪽 안쪽으로는 네, 어, 기타 공구함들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제 거의 대부분은 어, 보험사를 부르기 때문에 사실 뒤에는 거의 필요가 없고요. 자, 이 차량은 뒷자리는 어, 기본 옵션만 들어가 있어요. 사실 뒤에는 거의 많이 잘 타지 않기 때문에 armrest랑 그리고 열선 이 단 버튼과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이 채택이 되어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는 위쪽은 브라운으로, 아래쪽은 하바나 브라운으로, 그리고 밑에, 어, 발판이나 이런 거는 저, 정품 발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운 계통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선택 옵션인데 이때 이 당시가 이거를 좀 많이 선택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 뒤쪽에 C pillar 라인 쪽과 범퍼, 그리고 이제 도어, 도어, 휀다 라인으로 이루어지는 쭉 전체적인 부분들, 문콕 하나, 기스 하나 없이 도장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도어 캐치나 이런 부분들도 뭐 크게 손상이나 이런 부분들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액세스 버튼 기본적으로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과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이쪽 두 쪽으로 했을 때 여기, 여기 부분들도 가끔 가다가 불량품이 나, 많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 예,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휠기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살짝 살짝 조금 조금씩 보이긴 해요. 이런 부분들 조금씩 보이는데 이게 멀티 휠이다 보니까 막 크게, 어, 티가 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티가 많이 나는 휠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샘플이 없네요. 음, 저렇게 알로이 휠 같은 경우에서 좀 약간 반들반들반들한 것들이 이제 만약에 나중에 조금 손상이 되게 되면 좀 많이 티가 나게 되는데, 어, 일단 요새는 블랙 하이 글로시 타입으로 좀 많이 나와요. 저기 보시면, 어, 요런 부분들도 이제 휠 손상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게 블랙이기 때문에 막 크게, 어, 티는 안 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일단 전체적으로 아웃라인을 그리다 보면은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나중에 복원을 하셔도 돼요. 자, 시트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사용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여기 앉는 부분들 여기 쪽 라인 빼놓고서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도어랑 외장, 내장, 그리고 신차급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키로수, 신차 보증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다 잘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썬팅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다시피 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중고차이긴 하지만 신차급의 어떤 느낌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도어 마감재 같은 경우도 많이 이제 타다 보면 이런 쪽에 기스나 이런 쪽에 이제, 어, 손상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 없이 관리했다라는 것은, 즉 전차주분께서도 당연히 제네시스는 굉장히 관리를 꼼꼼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손세차, 그리고 기본 관리, 정비, 경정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의 대체적으로 제가 출고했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가까이는 대부분 좀 있으신 분들이 <laughs> 타시니까, 그러니까는 어, 관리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제가 보더라도 지금 제네시스 라인 중에서 굉장히 우수한 관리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마 보실 때, 어, 한 사만 오만 킬로 정도? 삼만, 사만, 오만 킬로 정도의 느낌과 비슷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키로수는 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은 사실 제네시스 뿐만이 아니라 모든 차량에 해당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유독 십만 킬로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못을 받고 있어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해외 나가시고 밖에 나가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내구성은 무제한입니다. 정말 관리만 잘 하시면 삼십만, 오십만, 육십만, 백만까지 잘 탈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내구성을 뭐 많이 향상시키고 있지만 소비를 빨리빨리 해야 되는 나라이다 보니까 그렇게 만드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모든 차는 관리만 잘 하시면 오랫동안 꾸준하게 잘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디자인도 앞으로 미래 십 년을 저희가, 어, 예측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의 디자인 여러분들 충분히 삼 년에서 오 년까지는 버틸 수 있다. 아니에요? 아니면 생각 한번 해볼까요? 자, 실내 한번 볼까요? 네, 실내로 들어오면, 아, 제가 뭔지 알았네요. 저랑 똑같은 거였네요. 솔라가드 거, 미국 거를 이제 그, 그 틴팅을 다 하셨고요. 어, 제네시스 Connected Service 뿐만이 아니라 이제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그리고 bezel-less로 들어가 있는 마감이 크롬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사이드 미러, 아, 백미러, 어, 백미러. 그 다음에 이쪽에 블랙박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의 멀티미디어, 뒤쪽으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 네, 요렇게 조향 연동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멀티미디어, 이거 버튼 너무 잘 만들지 않았나요? 제가 봤을 때 잘 만드는데. 어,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그 다음에 히팅 이 단으로, 그리고 공정, 청정 모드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랑 그냥 컵홀더, 그리고 디아이에스, 그리고, 어, 조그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다이얼 타입 들어가 있는 이제, 어, 기어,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카메라, 그리고 주차 보조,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당연히 들어가 있죠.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부분들과, 그리고 핸들 조향 어시스트 프로그램이 당연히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 투톤 라인으로 들어가 있네요. 투톤 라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자 계기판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네, 하이테크 빠졌고요. 자, 그 다음에 차선 이탈 auto and stop 기능, 그리고 차체 자세 전자 오토 파킹과, 그리고 트렁크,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메모리 이 단, 그리고 전동 제비 사이드 미러, 전좌석 파워 윈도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 딱 그냥 요 정도에서 여러분들 어차피 제네시스는, 어, 키로수에 따른 옵션에 따른 금액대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딱 요 정도만 선호하시면 좋겠어요. 뭐냐면 전자 계기판에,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에, 그리고 키로수 보증기간 딱 남아있는 요 정도에서 키로수가 예를 들어서 절반으로 떨어지면 금액대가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어, 최소 못해도 사천칠, 그러니까 천만 원 가까이 올라갑니다. 천만 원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오천만 원 가까이 올라가는데 굳이 천에서 천오백 가까이를 더 올라가면서 굳이 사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warranty 기간과 보증 기간은 시간에 따라서 다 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막 그렇게 막 많이 타시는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딱 요 정도에서 그냥 한 이, 삼 년 혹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딱 운행하시기에는 가장 적정한 삼천만 원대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절반 가격으로 저, 여러분들 이제 차량이 판매가 됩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요, 삼천칠백구십만 원인데 여러분들 전국 최저가일 거예요. 요 정도에서 봤을 때. 이제 풀타임 사륜구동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눈길과 빗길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사륜구동 시스템을 들어가게 되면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이 추가가 되는데 그거까지 포함해서 딱 적당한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요 정도에서 멈추시고 더 이상 올라가게 되면 더 좋은 차는 있어요. <laughs> 더 좋은 차는 있는데 사까지는 가지 말자. 원래, 원래 지금 현재가 사천오백에서 오천 사이가 가장 적정한 시세인데 얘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사천오백 기준 했을 때가 팔백 정도, 사천칠백 기준에서 천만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사고 차량 한번 눈여겨보시고, 어, 차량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옆에 있는 표를 주시고 밑에 하단에 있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